파워풀한 라이딩, 그렇죠? 한국의 카리사 무어, 그렇죠? 한국의 카리사 무어, 홍수옥 선수입니다. 이제 서퍼마다 여러분도 이제 경력이 좀 되셨으면 아마 자신의 갈 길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한단 말이에요. 아, 자기 쳐낼 거 쳐내고, 아, 나도 이런 계열로 가야 되겠구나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flip 천헤드로 갈 것이냐, 아니면 저기 트레이언 갈 것이냐 그런 건데. 자, 여자 선수 첫 번째 선수 문소은 선수입니다. 문소은 선수 스타일 좋거든요. 좀 부드럽게 타요. 아, 이걸 살려내는군요. 와, 이거 완전히 나갔다 들어왔는데요. 다시, 와. <laughs> 자, 문소은입니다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아유, 재밌게 타요. 자, 문소은 선수의 라이딩이 이게 지금 그 애니멀 자체로서의 완성도를 평가하기에는.